스포츠 X파일의 최동철입니다. 오늘도 어, 세 가지 스포츠 아이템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그 손흥민 선수, 나이가 서른두 살이죠. 손흥민 선수가 어, 어쩌면 내년에 그 손흥, 그 토트넘을 떠날 수 있을 것이다. 어, 그러니까 그 이 이적료 없이요, 자유 계약 선수로 토트넘이 풀어줄 것이다. 이런 그 기사가요, 어, 지금 나왔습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말이죠. 손흥민 선수가 사실은 그 이 지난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레버쿠젠에서 지금 토트넘으로 어, 이적할 때 그때 삼천만 유로, 삼, 우리나라 현재 보면 사백삼십구억 원을 그 토트넘이 독일의 레버쿠젠에 주고 결국은 이제, 어, 데려왔단 말이죠. 그래서 지금까지 사백십구 경기 나와서, 어, 백육십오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아시아에서는 최초고요. 어, 이 토트넘이 천팔백팔십이 년에 창단이 됐습니다만은 케인 선수가 거기서 이백팔십 골이 제일 많이 넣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손흥민 선수, 손흥민 선수가 이 토트넘에서 많은, 어, 그 기록을 남겨놓은데요. 자, 그런데 그 글로벌 스포츠 매체인 비인 스포츠가 오늘 보도한 거 보면은 그 이 토트넘이 사실은 그 내년 오월로 계약이 끝나지만은 그 옵션을 일 년 연장할 수가 있어요. 그거를 그 이 토트넘이 그 이 옵션을 행사하지 않고 내년에 결국은 그 오월에 경기 끝나면 그냥 풀어줬어. 그리고 이 손흥민 선수가 다른 팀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거를 그 이 당사자가 했다, 이렇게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, 근데 아직까지 뭐 사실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가 손웅정 씨 아니겠습니까? 지금 춘천의 그 손흥민 아카데미의 감독으로서 말이죠. 지금 그런데 아무런 얘기가 없단 말이죠. 과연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과연 그 토트넘이 그 그냥 그 이적료 없이 옵션 그 없이 그냥 풀어줄 것이냐, 이것이 이제 관심입니다. 음, 그 손흥민 선수가 원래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그 유월, 오월까지 계약이 돼 있어요. 그래서 그 내년 일월 이일이 되면은 보스만 룰에 따라서, 어, 손흥민 선수가 그 어떤 선수, 어느 팀과 계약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토트넘은 다음 달까지 십이월까지 그 일 년 연장 옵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옵션을 하든지 재계약을 하든지 해야 되는데, 지금까지 그 토트넘의 레비 회장, 레비 회장이 대단한 분인데 이분이 아무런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. 과연 지금 그 비인 그 이 스포츠가 그 보도한 대로 과연 그 이 당사자들끼리 그 그냥 내년 오월에 경기 끝나면은 자유계약 선수가 돼서 그 그냥 풀어줘서 손흥민 선수가 아, 원하는 팀으로 갈 수 있을런지 이것이 최대 관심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지금 그 스페인의 바르셀로나하고요, 애틀랜티코 그 마드리드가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계속해서 러브콜을 보내고 있죠. 뿐만 아니라 지금 그 투르키에, 옛날에 터키죠. 터키의 갈라타사라이라든가 페네르바체에서도 얘기를 했고, 작년에는 그 사우디아라비아의 알 이티하드에서 어, 이적료 팔백칠십오억에 연봉 사백삼십오억을 주겠다 이렇게 제안했습니다만은 그 손흥민 선수의 아버지 손웅정 씨가 우리는 돈만 그 추구하는 따라다니는 선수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. 여하튼 그 손흥민 선수가 내년 그로 계약이 끝나고 일 년 옵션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토트넘에서 아무런 얘기가 없어요. 그 과연 그 레비 회장이 정권을 가지고 있거든요. 과연 그 손흥민 선수가 지금 그 이 비인 스포츠가 그 보도한 대로 내년에 다른 팀으로 갈 수 있을런지 이게 최대 관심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사실은 손흥민 선수가 금년에는 그 부상 때문에 그 햄스트링, 그 왼쪽 허벅지 근육 때문에 사실은 여덟 경기밖에 나오지 못했어요. 그래서 지금 세 골에 세 개 도움백 기록하지 못하고 있단 말이죠. 역시 서른두 살이 되니까 이제 노장 선수가 된 것이고요. 역시 그 이 몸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. 작년만 해도 열일곱 골에 도움 열 개를 기록하지 않았습니까? 벌써 그 이 손흥민 선수가 서른두 살이 되면서 벌써 십 년째가 됩니다. 십 년째가 돼요. 그러니까 사실은 손흥민 선수가 그 월드 클래스가 되면서 그 토트넘에서 많은 업적을 남겼죠. 이천이십일 년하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그 이 프리미어리그에서 스물세 골로 득점왕을 차지했어요. 근데 리버풀의 그 이집트 출신 살라와 같았어요. 스물세 골입니다만 살라 선수는 페널티킥 골로 다섯 골이기 때문에 사실 손흥민 선수가 더, 어, 평가를 받았던 것이고요. 또 이천십구 년 그 프리미어리그 십팔 라운드, 어, 와의 경기 때는 말이죠. 어, 뭐 칠십 미터를, 어, 칠십이 미터를 갖다가 십삼 초에, 에, 결국은 그, 그 골을 넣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그것이 이제, 어, 피파가 이천십구 년에 최고의 골로, 어, 그, 이 상을 주지 않았습니까? 푸스카상. 이것이 대단한 거. 그때 경제효과가 이조 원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리고 이제 이천십구 년 사월 삼일 그 지금 그 토트넘이 지금, 지금의 그 홈구장 홋스퍼 스타디움을 갖다 일조 오천억 들였어요. 그때 관중이, 어, 관, 관중 입장이 육만 이천 명이 들어갈 수 있는데 그때 첫 번째 골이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 때 그때 첫 골 넣었어요. 그러니까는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에 참 많은 그 이 기록을 남긴 그런 선수입니다. 자, 사백십구 경기 나와서 백육십오 골에 도움 여든일곱 개를 기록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. 이제 노장 선수가 됐습니다. 그리고 몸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. 아직까지도, 어, 지난번 그 팔레스타인과의 그 이 북중미 월드컵 축구 우리가 B조에서 육 차전 경기할 때 결국 풀타임 뛰지 않았습니까? 그때 골을 하나 넣고 그랬습니다만은 그 뭐 A매치에도 그 백삼십일 경기에 나와서 오십일 골 넣었잖아요. 우리나라 그 선수로서 국가대표 선수로서 가장 많은 경기에 나온 선수가 차범근 선수고 홍명보 선수가 백삼십육 경기인데 저 백삼십일 경기에 골은 차범근 선수가 오십팔 골인데 오십일 골을 손흥민 선수가 넣고 있어요. 근데 이런 걸 봐-, 보면은 과연 손흥민 선수가 그 내년에 과연 그 이 토트넘을 떠나서 어느 팀으로 자유 계약 선수로 갈 것인지, 지금까지 그 토트넘은 아무런 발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그 이 언론은 그 두 당사자가 그 내년 오월에 끝나는 거로 이렇게 계약을 맺었다, 이렇게 합의를 봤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<laughs> 어떻게 보면 손흥민 선수 이제 노장 선수가 됐고요. 그렇게 된다면 마지막 벌써 서른두 살이니까요. 참 뭐, 어, 지금 연봉을 주급으로, 어, 한 달, 일주일에 삼억 사천만 원을 받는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손흥민 선수가 과연 내년에 과연 자유계약 선수가 돼서 다른 팀으로 이적할 것이냐 하는 것이 이제 제 관심이라는 말씀드리고요. 자, 그 내일 새벽 그 이 손흥민 선수가 맨체스터 시티 삼 년 연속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차지했죠. 어, 그, 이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가 내일 새벽 십일월 이십사일 새벽 두 시 반에 있다는 거. 어, 사 년 연속 프리미어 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했고요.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했던 맨체스터 시티와의 경기가 있다는 말씀드리고요. 지금 토트넘이 지금 오 승 오 패 일 무로, 어, 스무 개 팀 가운데 지금 십 위에 있습니다. 손흥민 선수. 자, 그리고 두 번째 소식으로서는 그 여자 배드민턴의 안세영 선수. 지금 세계 랭킹 일 위죠. 지난 파리 올림픽 대회 때 금메달 따고 와서 팔월 오일 날 아주 폭탄 선언해서 아주 우리나라 스포츠계가 발칵 뒤집혔고요. 잘 된 거예요. 그러나, 어, 그것 때문에 <laughs> 사실은 파리 올림픽에서 우리가 금메달 열세 개를 따냈습니다만은, 어, 우리 선수들의 활약상이 완전히 그, 이, 묻히고, 어, 손흥민, 그, 안세영 선수의 폭탄 발언 때문에 그것이 아주, 어, 문제가 되고요. 그래서 뭐 하여튼, 그, 이, 배드민턴 협회가 발칵 뒤집혔고, 또 하여튼 뭐 우리나라 스포츠계의 문제점이 두드러내, 두드러졌고, 그것을 이제 정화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국회에서도 뭐, 어, 국정감사도 하고 현안 질의도 하고 그랬습니다만, 안세영 선수가 나이가 지금 그 스물한 살이잖아요. 스물두 살인데 안세영 선수가 지금 세계 배드민턴 연맹이 주최하는 월드 투어 슈퍼 칠오공이 중국, 어, 선전에서 열리고 있어요. 근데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. 이게 두 번째, 안세영 선수가 파리 올림픽이 끝나고 나서 첫 번째 대회는 덴마크 오픈에 출전하고 준우승 얻었습니다만 이번에 두 번째예요. 아직까지는 사실은 그, 이, 고질적인 무릎이라든가 발목 부상이 완쾌되진 않았어요. 완쾌될 수가 없죠. 참 제가 보기에는 그 안세영 선수가 정말 우리나라 모든 선수의 정말 롤 모델입니다. 참 저는 굉장히 안세영 선수를 높게 평가합니다. 참 대단한 선수예요. 어? 지금 그 이 결승전은 내일 그 중국의 팡지에하고 태국의 카타통 선수의 승자와 우승을 놓고 대결하게 되는데, 지난번 팔 강전에서 중국의 장미안 선수 세계 랭킹 이십삼 위를 갖다가 이십일 대 십일, 이십일 대 십일로 꺾고 준결승에 진출해서 오늘 일본의 미야자키 선수 세계 랭킹 십삼 위입니다만 이 선수를 이 대 영으로 잡고 결승전에 진출했어요. 첫 세트는 이십오 대 이십일 대 오로 가볍게 이겼습니다만은, 야, 이 세트는 말이죠. 그 십삼 대 이십으로 밀렸어요. 십삼 대 이십. 이십일 점이 결국은 데드라인 아니겠습니까? 그래가지고 아홉 점을 계속 따내고 결국은 이십이 대 이십으로 그 안세영 선수가 미야자키 선수를 꺾는. 야, 이것도 참 어려운 거죠. 굉장히 끈질긴 수비. 그렇기 때문에 세계 여자 랭, 그 배드민턴 일 위가 된 거 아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. 참 그 안세영 선수, 어, 대단한 선수입니다. 참 정말 박수를 보내주고 싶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안세영 선수가 그 스물두 살인데 결승전에 진출해서 과연 어느 선수와 대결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내일 과연 그 파리 올림픽에 이어서 그 두 번째, 지난번 그 덴마크 오픈에서는 준우승을 거뒀습니다만 정말 안세영 선수가 정말 대단한 선수고요. 우리나라 그 이 스포츠계가 안세영 선수의 폭탄 발언을 해서 이제 제대로, 어, 정화가 되고 바른 길로 가게 된 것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때 안세영 선수가 이 폭탄 선언 때문에 사실은 안세영 선수는 굉장히 그 개인적으로는요, 불이익을 많이 당했어요. 어? 그리고 안세영 선수가 같이 파리 올림픽에 출전한 선수들에게 미안하다고 그랬죠. 왜냐하면 그 폭탄 선언 때문에 완전히 뭐 언론이 말이죠. 어, 우리가 열세 개 금메달 따내지 않았습니까? 금메달 아홉 개, 동메달 열 개를 따냈습니다만 우리가 그 팔 위를 차지했잖아요. 그거보다는 뭐, 어, 이 체육계의 문제점이 계속, 어, 언론에서 부각되다 보니까 안세영 선수가 참, 어, 어려움을 겪었죠. 음. 자, 그리고 두 번, 세 번째로서는 그 참 그 일본의 오타니, 지금 엘에이 다저스로 금년에 이적하지 않았습니까? 엘에이 엔젤스에서. 세계 스포츠 역사상 십 년에 칠억 달러, 구천팔백억 불이라고 그래요. 현, 현 한화로 말이죠. 구천팔백억. 이것이 뭐 세계 스포츠상, 어, 최고의 액수인데, 자, 이 오타니 선수, 오타니 선수가 원래 그 이 엘에이 엔젤스에 있다가 금년에 엘에이 다저스로 이제 이적을 했잖아요. 자, 금년에 이 선수가 그 이 투타, 투수와 타려, 타자로 활약하는데 그 이 어깨 다친 바람에 타자로서만 활약을 했죠. 이 선수가 그 타자로서는 삼 할 일 푼, 오타니 선수 삼 할 일 푼에 그 홈런이 쉰네 개, 도루가 쉰아홉 개, 오십 호 홈런, 오십, 오십 홈런 클럽을 처음으로 만들었어요. 미국 역사상. 백이십삼 년의 역사에 말이죠. 참 대단한 거죠. 응? 그리고 타점도 그, 이 백삼십 개를 때렸습니다. 그래가지고 미국 그 야구 기자들이 그 투표를 해가지고 내셔널 리그 그 최우수 선수로 오타니 선수가 만장일치로 결정이 됐네요. 아, 그러니까는 엘에이 엔젤스 있을 때도 그때도, 어, 두 번이나 엠브이피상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만 세 번 연속 세 번 우승을 그 엠브이피상을 받았네요. 이것은 또 그 미국 프로야구 역사상 말이죠. 로빈슨이라는 선수가, 어, 천구백육십일 년에 신시내티하고 그다음에 천구백육십육 년에 볼티모어 오리올스에서 그 엠브이피상을 받았기 때문에 양대 리그에서 엠브이피상 받은 것이 이것이 이제 오타니 선수로서는 그 두 번째예요. 로빈슨 선수에 이어서. 참 대단한 거죠. 참 그 오타니 선수, 어, 나이가 이제 뭐 서른 살에 일 미터 구십삼, 금년에 결혼했죠. 그 농구 선수하고 결혼했는데, 그, 이, 그리고 그, 이, 앞으로 오타니 선수가 희망하는 것은 투수, 내년부터 이제 투수로 이제 활약을 하게 되겠는데, 그, 사이영상하고, 그 다음에 월드 시리즈에서 엠브이피상 받으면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아메리칸 리그의 엠브이피는 에런 저지 선수. 이 선수가 지금 홈런이 금년에 쉰여덟 개 때렸고, 타율이 삼 할 이 푼 일 리, 예, 타점이 백사십사 개, 볼넷을 이백삼십삼 개를 그 결국은 그 기록했는데, 볼넷을 그, 그만큼 그, 그 자기가 기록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그 이 투수의, 어, 공을 제대로 보고 있다는 거죠. 그거 쉬운 게 아니죠. 볼넷을 골라낸다는 거. 그래가지고 이 에런 저지 선수가 그 아메리칸 리그의 엠브이피상을 받았다는 거. 그 한 시즌 최대 홈런 기록은 베리 본즈 선수가 칠십삼 개입니다. 그리고 생애 최고 기록은 칠백육십이 개 역시 베리 본즈. 에런 저지 선수가 예순두 개의 홈런을 때린 적이 있습니다. 금년에 쉰여덟 개로 가장 많은 홈런 기록을 때렸다는 거. 참 이게 쉬운 게 아니죠. 그만큼 그 이 기록을 내고 이렇게 상을 받기까지는 얼마나 많은 노력을 많이 했을까. 모든 것은 공짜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참 오타니 선수, 그 엘에이 엔젤스에 있을 때 그 엠브이피상을 받았을 때 일본 언론이 하여튼 뭐 그 호외 발행을 하고 <laughs> 그랬지 않았습니까? 참 삼 할 일 푼 대를 때린다? 야, 그래도 어깨 수술, 또 어깨 수술을 또 했잖아요. 그래서 내년에는 또 이 투수로서 타자로서 활약했다는 거. 그러니까 남은 것이 사이영상하고 월드 시리즈에서 우승 그 엠브이피상 받는 거예요. 어? 그런데 그 이 엘에이 다저스가 이제 월드 시리즈에서 어, 여덟 번째 우승을 차지하는데 크게 기여를 했지만 엠브이피상을 받지 못했잖아요. 이런 점에서 오타니 선수 참 대단하다는 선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자 무조건 건강하십시오.